집에서 할 운동장까지 걸어오면 30분입니다. 여기 30분 또 운동기구 운동하고 또 한 25분 정도 걸어가면 1시간 한 30분 운동하는데 이거 꽤 운동이 돼요. 팔 들어 올리는 거하고 이거 잡아다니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15개씩 3회 1세트를 하는데 15개씩 4회를 했네요. 저거 미는 거는 15개씩 3회 하고 이제 발하게 발 미는 거 15개씩 하면 다리가 후들후들해요. 그리고 팔 돌리는 거 이렇게 좀 합니다. 아이고, 진짜. 자, 자전거 타기, 팔 돌리는 거, 요거 다리 미는 건데 이거 하고 나면은 다리가 후끈 후들후들 떨려요. 그 다음에 요거는 잡아다니는 거, 저 미는 거. 자, 요거 3세트 좀 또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아이고, 아이고, 쉬운 게 아니까 다리가 후들후들 떨리네.
아이고, 이게 50개씩 두 차례만 해야겠어. 50개씩 두 차례. 아, 이 기구를 와서 팔굽혀펴기 하나, 옆 흔들기 둘, 허리 돌리기 셋, 그다음 위로 올리는 거 넷, 잡아당기기 다섯, 다리 하는 거 여섯, 팔 돌리는 거 일곱, 저 자전거 여덟, 여덟 개를 운동하고 가면 한 30분 걸려요. 아이고, 다리가 후들후들. 한번 요것 세 가지만 더 하고 내려가렵니다. 아, 100회를 했는데 다리가 후들후들 떨려요. 내일부터 감귤밭 전정도 하고 비료도 주고 한라봉도 옮겨 심어야 되고, 아, 내일부터 일이 시작될 거니까 체력을 좀 올려야겠어요. 체력 올리려고 운동 나왔습니다.